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읽어드릴 종목은 DB하이텍입니다. DB하이텍. DB하이텍 오늘 이제 거래량 실으면서 장대 양봉으로 뽑아버렸어요. 그리고 종가가 고가로 끝났기 때문에 이 힘이 좀 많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어저께 그 5분 봉상으로 이제 매수 관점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27,700원 이상에서 시가가 형성이 되면, 근데 시가가 27,650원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갖고 요 근처 이상에서 형성이 되면 27,500원 근처에서 매수 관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게 조금 이제 가격대가 뭐 50원, 100원 정도 틀렸죠. 틀렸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겠고, 그래도 어느 정도 요거를 매매를 잘 하신 분들이라면, 그러니까 요 구간대에 이제 박스 구간이 있는데 박스 구간을 돌파를 하면 매수 관점이고, 이탈을 하면 N자 목표 잡아서 이제 매수 관점이란 얘기거든요. 이 얘기가 이제 그런 얘기니까 이제 조금 이제 알아들으신 분들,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신 분들, 알아들었다는 표현은 좀 그렇네요. 이해하신 분들은 조금 많은 수익을 가져갔을 것이라 라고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제가 잡은 목표치가 31,150원이었어요. 31,150원. 요 31,150원 근처에서 일단 작은 목표치에서 눌림을 주고 이제 한 번 더 튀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분할 매도를 하신 분들이라면 분할 매도 일단 익절은 챙기시고 이제 더 위로 가는 건 이제 큰 목표치 쪽으로 가는 걸로 이제 가야 되겠죠. 이 DB하이텍은 요렇게 이제 읽어드렸고, 오늘 장상을 읽어드렸고, 이제 일봉 가서 보시겠습니다. 아, 일봉이 아니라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쌍끌이 매수가 나왔어요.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그리고 이제 개인이 매도를 쳤고 거래량 증가했고, 그러면서 뭐 수급상으로는 이쁜 모양을 만들었다. 하지만 외국인들이 이렇게 이쁜 모양을 만들었을 때 동부하이텍, DB하이텍 쪽에서 과연 지속성이 있었느냐, 요걸 보시면 되거든요. 지속성이. 그러면 요거 이제 차트 이렇게 조금 내리다 보면 이제 지속성이 있었던 적이 DB하이텍 쪽에서는 없었어요. 요거 좀 줄여서 보겠습니다. 요렇게 발을 내리면 지속적으로 들어온 적이 없었어요. 요 근래 계속 요 외국인들 수급을 이쪽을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수급을 들어온 적이 없었거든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얘네들이 수급 왕창 들어왔다가 툭 팔고 나간 적이 없었거든요. 나간 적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때 12월 달에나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왔지, 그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들어오기보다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그런 그 매매 전략을 썼기 때문에 일단 조심하자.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조심하자라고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봉상으로 이제 차트 크게 놓고 보면 일단 마주보는 전고점, 그러니까 마주보는 전고점이 32,800원이잖아요. 32,800원이 마주보는 전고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이 목표치상으로 봤을 때는 얼추 목표치를 줬고 슈팅이 나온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마주보는 고점 32,800원 근처에서는 그 넘어갈 때 잘 보셔야 돼요. 넘어갈 때 내일도 계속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실으면서 최소한 오늘의 한 80% 정도는 나와주면서 이게 계속 위로 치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 어물쩡 어물쩡 거리면 전고점에서 어물쩡 어물쩡 거리면 쉽게 얘기해서 이 다시 되밀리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강하게 치고 나서 되밀리면서 그 부분을 지지를 확인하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야 되니까 넘어갈 땐 강하게 치고 올라가야 된다. 넘어갈 땐 그 점 항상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이제 오늘 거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이게 DB하이텍 요거 금액만 일단 먼저 바꿔놓겠습니다. 이게 그냥 한 엑셀에 그냥 저 찾기로 하려고 그냥 저기를 했기 때문에 어저께 이제 상승의 목표치가 31,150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33,800원이었어요. 그리고 저항 라인이 28,050원 다 뚫어버린 거죠. 이거 지금 저항대 구간을 29,600원, 그 다음에 30,700원, 700원이라고 말씀드렸고, 선택적 매수 구간은 없었고요. 그냥 5분봉으로 선택적 매수 구간은 그냥 5분봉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26,200원, 그 다음에 24,800원, 23,100원이라고 써놨겠죠. 22일날 이렇게 읽어드렸거든요. 아, 24일날 읽어드린 거네요. 이거 어저께 읽어드린 거네요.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요 강하게 뚫었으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아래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단 요 31,150원짜리 N자 목표치는 일단 없어진 거고요. 요거 하락 목표치도 일단 없어졌어요. 없어졌고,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지워야 되겠죠. 요 구간을 31,150원 구간을 지우고, 네, 날짜도 좀 바꾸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 조그만 이 추세선을 이탈했다 올라섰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큰 추세선으로 이제 바뀐 거예요. 큰 추세선으로. 그러면 이쪽에서 올라가는 추세선이거든요. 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추세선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N자 목표치가 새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 큰 N자 목표치 줄어가겠다는 소리죠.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당일 걸로 봤을 때 갭을 띄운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밑으로 빠졌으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밑으로 빠졌으니까 이제 목표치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는 34,150원 정도 나오네요. 34,150원. 여기다 써놓으면 34,150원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목표치가 33,800원에서 34,150원 나오니까 이 두 개의 갭 차이가 350원밖에 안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럼 그 구간대에서는 일단 또다시 익절 관점으로 보셔라. 익절 관점으로. 그 다음에 그 구간 가서 한번 눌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봤을 때, 크게 봤을 때, 일봉상으로 봤을 때 33,800원에서 34,150원 가고 눌렸을 때 이쪽에 32,800원보다는 여기 뭐 31,800원이라던가 아니면 이쪽 몸통 구간 있잖아요. 이 몸통 구간까지 한번 밀렸다 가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봉상으로 크게 본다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 이제 눌림목 구간을 찾아야 되잖아요. 눌림목 구간을. 그럼 눌림목 구간이 이제 올라오겠죠. 이게 맨 밑에 있는 걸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29,600원까지는 한번 눌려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당장 눌려준다는 게 아니라, 이제 위로 움직임을 했을 때 한번 눌려줄 구간이 제가 봤을 때는 요 29,600원 구간. 그리고 이거 차트를 좀 작게 이렇게 봐서 저항대 구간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저항대 구간이 현재 없는 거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이게 신고가를 간 거기 때문에 저항대 구간이 없어요. 저항대 구간이. 그러니까 이것도 크게 보면 목표치를 잡을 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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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니까 대충 34,000원, 35,000원 구간대에서 한번 눌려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눌림목 구간을 30분 봉에서 이제 눌림목 구간은 그런 식으로 이제 잡아드릴게요. 이게 신고가를 다 뚫어버렸으니까, 고가를 다 뚫어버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이제 5분 봉상으로 가서 이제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뭐 저항 라인이라는 게 인거밖에 없겠죠. 32,800원. 이게 차트 이렇게 쫙 해놓고 보면 이 고점밖에 없을 거잖아요, 지금. 32,800원. 왜냐면 나머지 다 신고가니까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요것도 그러면 이제 없어진 거예요. 지금은 이제 하늘이 열려 있는 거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하늘이 열려 있는 거다라고 쉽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얘는 그냥 5분 봉상, 아니 30분 봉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일단 5일선 이탈을 하게 된다면 한번 익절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5일선 타고 쭉 올라가기 때문에. 왜냐면 이 20일 이평선이 이 이격도를 따라가지 못해요. 계속 치고 올라가면. 그러면 일단 눌려서 5일선 이탈하면 익절 관점으로 보셨다가, 물론 목표치도 있지만 이탈 하다가 20일 근처까지 눌렸을 때 여기서 이제 매수 관점을 보면 되겠죠. 돌파, 이렇게 20일선 돌파 양봉이 뜬다거나 지지 양봉이 뜰 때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낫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5일선 이탈하면 목표치도 일단 있지만 5일선 이탈하면 거기서는 쉽게 얘기해서 일단 익절 관점으로 보셔라. 목표치에 도달하거나 분할매도 살살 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요 중간에 이제 요 박힌 게 있기 때문에, 일단 눌림목 구간에 이 고점을 한번 잡아드릴게요. 29,600원. 요거를 29,600원으로 현재는 돌려놓을게요. 이거를. 그 다음에 요 중간에 이제 댕고 자리가 하나 있어요. 여기 댕고 자리가 하나 있는데 요 자리보다는 겹치는 자리, 이쪽하고 요쪽하고 요쪽하고 겹치는 자리를 눌림목 구간으로 잡겠습니다. 그럼 대충 가격을 봤을 때 28,300원 정도 나오네요. 28,300원. 300원 요 정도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쪽 자리는 이제 갭 메꾸는 자리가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 27,400원 정도 되겠네요. 27,400원 정도가 이 눌림목 자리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택적 매수 구간은 5분봉 가서 이제 보셔야 되거든요. 5분봉 가서. 5분봉도 이제 다 지워버리고요. 이거 다 지워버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목표치를 일단 주고 31,150원 주고 눌렸잖아요. 눌렸다 다시 간 거예요. 그러면 얘가 여기서 그냥 치고 올라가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눌리게 된다면 뭐 내일 당장 이쪽 구간이 이제 지지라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 밴드 구간만 잘라서 보시면 돼요. 요 정도 밴드 구간, 요 정도 밴드 구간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차트 이렇게 크게 놓고 보시면 그러니까 31,250원에서 30,800원 구간이 될 거예요. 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만약에 밑으로 밀린다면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 구간으로 해서 이쪽 구간, 여기 한 30,400원, 450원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이 손절 라인으로 봐야 돼요. 여기 물론 댕고가 있지만 다시 넘어간 다음에 사야 돼요. 여기서는 이탈을 하게 된다면. 그리고 이 5분 봉상으로 봤을 때 최단거리 N자형 목표치가 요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나오고 올라가니까 얘가 지금 동시호가 시간에서 지금 얼마에 거래될지 모르겠지만 얘는 32,800원. 32,800원이 이 5분봉상 목표치거든요. 5분봉상. 여기가 5분봉상 목표치이기 때문에 이 32,800원 이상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가가 32,800원. 그래야지만 한번 따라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눌림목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받을 때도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왜냐면 이평 줄이, 이격도 줄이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이렇게 저항되게 떠들어서 이해인 거를 잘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치고 올라갈 때까지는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올라갈 때까지는 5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가지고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그리고 5분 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 32,800원이 일단 단기적 목표치니까 그 이상에서 시작이 된다면 괜찮고, 그 이하에서 시작이 된다면 이 31,250원, 30,800원 구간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되 여기 30,400원 이탈하면 일단 손절하는 걸로 짧게 짧게. 그러니까 결론은 이 얘기입니다. 이게 이 추세선 이탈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추세선. 요거 짧게 봤을 때 이 추세선 이탈하면 안 되니까 그 추세선 이탈하면 안 좋다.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